Good morning. 자, 우리 개미 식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보령으로 이사 왔습니다. 예! 예. 자, 오늘은 이 보령에서 첫 번째 컨텐츠로 이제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자, 어떤 어종을 잡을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만나 보시죠. 이곳에 오기 며칠 전에 제가 그 구독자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예, 보령에서 조그만 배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래서 그분을 직접 만나 뵙고요. 오늘 함께 또 많은 해양 컨텐츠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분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기 있어요. 자, 어? 들어와. 인사 한번 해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 좋아요. 자, 이분 저희 아버지 아닙니다. 예, 저희 할아버지 아니에요. 얼굴 한번 봐주고 할아버지 아닙니다. 예, 저랑 동갑입니다. 예, 저랑 동갑이고, 예, 자기 소개 한번 해줘, 짧게.
안녕하세요. 최수원입니다.
아, 끝이요?
네.
역시, 예, 아마 이 친구랑 굉장히 많은 해양 콘텐츠, 뭐 해루질부터 낚시 등등 많은 것들 해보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 해보고 지금부터 함께 만나 보시죠. 고고싱!
가시죠.
이야, 이 배요? 어? 아, 살아있네, 살아있어. 우와, 이 소냉이 사이즈 봐. 와, 좋다, 좋아. 에? 자, 오늘 또 첫 경험 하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이다, 그림이야. 어? 와. 나 다시 안 돌아갈래! 나 다시 돌아갈래! 오늘 뭐 잡을 거예요?
참돔 한번 노려보려고요.
참돔이요?
네.
와, 오늘 참돔 몇 마리 예상하십니까?
한 마리라도 잡으면 좋겠죠.
한 마리 잡으면 thank you다.
네.
이거 뭐야, 이거?
어탄기예요.
어탄기?
자동차로 따지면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네.
아, 여러분, 밀항 가는 거 아닙니다. 밀항 아니에요. 네, 고기 잡으러 가는 겁니다.
파도가 좀 있네, 파도가. 수원아, 이거 배 이름이 이거 영 밋밋한데?
어. 어. 그러면 뭐가 좋아?
빅토리 이건 별로요.
그러면
고도리로 바꿔.
고도리?
그래.
괜찮겠어?
고도리를 바꾸고 또 옆에다가 더 써.
어. 뭐라고?
피박.
피박?
고도리 피박.
아, 고도리 피박.
그럼 그걸로 가는 걸로 하자.
어, 어, 괜찮아.
한 마리 잡았네? 야, 그 뭐요?
백조기.
백조기?
어.
야, 이거 추석에 이거, 어? 조상님께 바쳐야 되는 거 아니야?
맛없어, 이거는.
맛없어?
어.
그 잡을 때 엄청 잡더만, 백조기는 한번.
어. 이거는 맛없어.
아, 버리는 거요?
버려, 버려.
와, 역시 레벨 클래스가 다르네. 우리 도시 사람들은 이런데 물고기 한 마리만 잡아도 환장하는데. 갑오징어 한 마리 잡았어요, 여러분들. 아쉬운 대로 이동했어요. 야, 그만 쏴라. 에? 먹물로 여러분들 서해를 한번 해볼까요? 갑오징어 먹물로? 자, 어린 시절 제가 서해 배웠는데 당구법, 쌍구법이라고 했어요.
또 잡은 거야?
잡긴 잡았는데
어, 잡았어, 잡았어. 어, 크다.
쭈꾸미 잡았네, 쭈꾸미. 야, 그만 쏴라. 네, 쭈꾸미 잡았어요. 나도 히트요.
야, 쭈꾸미.
쭈꾸미. 아, 갑오징어 잡아야 되는데 얘는 밑걸림이 별로 없나 이게?
여기가 많지는 않아. 밑걸림이.
왜 그렇대?
일로 골라서 왔어.
어?
내가 계속 골라왔어.
다른 사람들 밑걸림 심하가 와. 애기 엄청 많거든. 히트. 왔다 왔다.
갑오징어.
아버지 크다. 와, 씨!
아, 또!
아, 큰 거 놓쳤다. 맞지, 사이즈?
어, 봤어.
사이즈 이만했는데. 억울해. 아, 씨, 다 왔는데.
새끼를 더 세게 해야 돼, 채비를 조금 더.
아, 진짜. 오늘 쎄 진짜. 아.
봤어?
잡았어.
조금 묵직한데? 낚싯대 휘임새가?
에이, 쭈꾸미네. 아, 나 목표 지금 쭈꾸미가 아니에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저거를. 제발, 갑오징어 이기를.
갑오징어!
갑오징어다. 아, 오! 야, 임마! 아, 내 우리 시청자분들 보여주려고 했다가 내 가방 다 젖었네. 아, 진짜 돌아버리겠다. 여러분들, 이 갑오징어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했다가 지금 제 새 가방 완전히 지금 먹물이 다 됐어요. 아, 네, 진짜. 인사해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 홀쭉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맞다.
또 낚싯대 휘임새가 달라.
조심해서 올려야지, 무조건 이제.
쭈꾸미 다리 벌리고 나오네. 다리 두 마리 아니야?
두 마리네.
어, 두 마리.
여러분들, 짝짓기 하던 쭈꾸미 잡았어. 지금 막 짝짓기 하던 나한테 걸렸어. 야, 얘네들 오늘 착상 시도했다가 바로 오늘 마음 아프네. 에? 두 마리. 왔다, 왔다, 왔어.
왔어? 갑오징어의 길 바래.
갑오징어 이게 말한다.
어. Up, up. 오호.
와, 크다. 나름대로 사이즈 괜찮다. 나름대로 사이즈, 아까 제가 잡은 거보다 2분의 1 사이즈인데 그래도 뭐 감사하게. 에? 야. 예. 오늘 낚시에서 잡은 수확물들, 예, 정말 악조건의 날씨에도 나름대로 선방을 했습니다. 여전히 시골에는 또 이렇게 아름다운 길냥이들이 이렇게 준비하고 있네요. 아, 귀엽다. 밥 줘야겠다.
먹을 수 있는데.
걔도 놨길래 버릴 것 같아서 들고 왔어.
나비야, 이거 먹어봐라. 형님들 잘 나라. 자, 여기 있잖아. 야, 이거 먹어봐라. 저 형님들, 자, 많이 먹어라. 어? 새끼들아. 반갑다. 응? 자주 보자.